快하고 快点儿 달라요. 한국어 해석할 때 전부 다 빨리예요.
형용사 부사잖아요.
얘도 부사 돼요.
아, 그래요?
你快走.
맞죠.
我们快走. 빨리 가자. 그죠? 어, 对吧?你快走快走. 快走하고 快点走 달라요.
어,
快走 하면 재촉하는 거예요. 재촉. 예를 들어서 그 예를 들어 뭐 경찰 왔다. 경찰 왔다. 그 사람 뭐 도둑질. 快走快走快走快走. 또 도망가야 되잖아요.
네.
이때는 재촉하는 거예요. 快走.快点走 하면 그 사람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이렇게 하고 뒤에서 빨리 가라. 빨리 가 할 때는 快点속도 빠르게라는 뜻이에요.
快点。
얘는 속도 빠르게, 얘는 재촉. 속도하고 관계없어요. 그냥 재촉하는 거예요. 그 이때는 빨리 약을 먹어라 하면 快点는 속도 빠르게 하라는, 하라는 거 아니고.
그냥 快把这药喝掉。
그죠? 예. 음, 얘는 재촉하는 거예요. 그죠? 快点 하면은 그 사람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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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시는 거예요. <laughs> 그런 사람 없어요.